이번 업데이트 칠 점 이에서는 그동안 여러분이 기다려왔던 새로운 경쟁 시스템과 메타의 변화를 줄 다양한 업데이트까지 짧은 시간 안에 요약하여 전달드릴 테니 오늘 영상을 끝까지 그로자와 함께해주세요.
드디어 경쟁전 나오냐?
여러분이 가장 기다렸던 업데이트 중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요. 경쟁전이 드디어 정식 출시되었습니다. 기존 생존자 타이틀 시스템이 경쟁전으로 탈바꿈되었어요. 어떤 것이 달라졌을까요? 첫 번째로 별도의 신규 경쟁전 모드에서 플레이한 결과만이 집계됩니다.
음,
경쟁전에서 플레이한 결과를 바탕으로 플레이어 개개인의 랭크 포인트가 증가하거나 감소합니다. 경쟁 탭을 누르고 플레이했는지 꼭 확인하세요. 그 다음으로 경쟁전은 일 인칭 및 삼 인칭 모두 가능하며 스쿼드 모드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음, 탭창이 있네.
일에서 삼 인 스쿼드가 모두 가능해요.
무조건 스쿼드?
최대 육십사 명 플레이어를 지원하며 에란겔, 미라마, 사녹 세 가지 중 랜덤 선택으로 진행됩니다. 에이알 및 아이템 스폰율이 일반 매치에 비해 전반적으로 상향되었으며 블루 존은 조금 더 빨리 다가올 것이고 여러분의 피드백을 반영하여 레드 존은 등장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오, 뭐야.
경쟁전 시즌이 종료된 시점에서 모든 모드를 통틀어 플레이어가 달성했던 가장 높은 티어에 부합하는 보상을 받게 됩니다. 또한 상위 오백 명에 입성한 플레이어를 위한 특별한 보상이 준비되어 있으니 한번 도전해보세요.
이거 내가 말한 거잖아. 이거 드, 드디어 드디어 나오네. 제대로 된 보상. 이래야 게임이 할만하지.
주요 총기의 무기 밸런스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요약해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이 사랑하는 총인 엠포는 기본 데미지와 탄속이 감소하였고 거리별 데미지 변경 그래프도 조정되었습니다.
크, 엠포 그라운드 사라진다.
또한 엠십육과 엠케이 사십칠 뮤턴트는 연사가 불가능하다는 단점이 있지만 특장점도 있죠. 점사 사격 시 반동이 감소하였고 총기 사격자에게만 표시되는 예광탄이 추가되었습니다.
네?
또한 베릴 유저에게는 희소식, 탄속이 증가했고 반동이 감소하였습니다. 이젠 어떤 총기가 필드에서 돋보일까요?
베릴. 베릴 한번 써봐야겠네.
실제로 사격해보며 체감해보세요. 그리고 마지막, 연료통의 활용성을 개선하였습니다. 연료통을 이제는 근접무기 슬롯에 착용할 수 있고 연료통을 사용할 경우 약 칠 초에 걸쳐 바닥에 연료를 뿌릴 수 있어요.
어,
바닥에 뿌린 연료는 사격으로도 불을 붙일 수 있고 화염병 및 수류탄의 폭발로도 점화시킬 수 있습니다. 불이 붙은 연료는 화염병과 동일한 데미지를 가지고 있지만 대신 조금 더 오랫동안 불타오를 거예요. 연료통으로 영역 표시했죠? 이 집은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겁니다.
벽에다 쏴봐야 알, 알라나? 어, 확실히 뭔가 보정기까지 달았는데도 이 정도면 어, 좀 빡세진 것 같긴 하다잉. 어, 확실히 빡세졌네.
베, <laughs> 베릴은 상향은 됐다고는 하는데 반동이 위로 튀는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히 좋은 것 같긴 하거든요. 확실히 베릴 쏠만하다. 그러니까 예전에 베릴이 오십 미터까지밖에 못 쐈다 치면은 지금은 칠십 미터도 쏠만한 느낌인데? 어, 확실히 달라요. 확실히 달라. 근데 이거, 이건 잘한 것 같은데? 왜냐면은 이게 기존 같은 경우는 아예 사라지잖아요. 그러면은 기존에 들고 있던 거 애들 다 잡아도 못 먹거든, 원래 쓰던 거. 근데 이렇게 하면서 어느 정도 기본 장착돼가지고 보호도 좀 되면서 그런 효과가 있다는 게 괜찮네. 이렇게 칠 초 동안 뿌릴 수 있고, 뿌리고 총알, 아, 한 발 쏘면 바로 붙네. 한 발만 쏴도 바로 붙네요. 이거 뭐 던, 던질 수도 있나? 아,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던질 수가 있네. 저 이거 떨궈 놓은 거 이렇게 터트려 놓고, 어, 누르다가 그냥 적정선 됐으면은 빼고 그냥 총 쏴서 불 붙이고, 안 먹은 상태로 그냥 쏘면은 터지면서 이게 불이 붙네. 오케이, 다 이해했어요. 이거 지금 굉장히 중요한 패치야. <laughs> 그러니까 팀이 다 중구난방이야. 일단 여기 총 세 개 한꺼번에 몰렸었고, 두 집 터는데 이뚝 이값 나오고, 뭐 대탄 두 개 나오고, 아이템 지금 보면은 잘 나오는 거거든요 이거. 일단 엠포가 하향 먹은 게 과연 옳은가 이거거든요. 확실히 엠포가 하향 먹으면 엠포 그라운드에선 벗어날 수 있죠. 근데 그동안 적응해왔던 사람들이 할까가 문제지. 그런 것까지 감안을 하려면은 엠포를 너프한다기보다 엠포 이외에 뭐 에이케이, 스카 이런 것들을 엠포랑 엇비슷하게 상향을 시켜놔야 그런 거를 골라 쓸 수 있으니까 난 그게 더 맞다고 보거든요. 일로 와 임마. 이거 막타 씨.
뭐? 뭐가 지나갔지? 살려줘. 근데 이거 쏠만은 한데? 충분히? 엠포? 경쟁전 바로 일 등 때려보자고 친구. 비켜! 오토바이 나 내가 내가 운전할게. 너 운전 못하잖아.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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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아, 너 운전 못하잖아. 아, 이 새끼. 아, 또라이인가? 또라이냐? 팀킬과 자살은 킬수에서 상함된 죄잖아. 아니, 자살 강제 자살 당했잖아. 못하는 또 처음 봤다. 어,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아니 어디? 아니 근데 몇 미터 안 가지 않았어요? 님들? 한 백 미터 갔냐? 오십 미터 갔냐? 어? 얘 전파에 내 오토바이 눕힌 애잖아. 참교육 지려배웠다. 두 명. 오, 뭐야, 군조야? 앞에 있는 거 마저 잡아주라. 뭐야, 세우나? 딴 데서 만난다.
아이고 까비.
저 위에 비행기 세 번째 지나간다. 그만 지나갔으면 좋겠다.
야, 사팔팔오 너지? <laughs>
<laughs> 아, 저거 왜 들을 때마다 웃기지? 미치겠네. 사배율 anyone.
필요하신 거 없나요? 버립니다.
나! 나! 나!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다섯 번.
와, in circle 하고 있는데 서른여덟 명 남았다. 여기
어, 어.
도핑 끝.
죽지마.
녹두형 아픈 거 아니지?
아, 버스커 버스커가 있어 앞에.
<laughs>
버스커 버스커. 버스커 버스커 달려. 아.
달려 나의 붕붕아.
달려.
버스커 버스커 잘 가.
여기까지 다 비었어. 달려.
버스커 버스커 잘 가.
속보 사람
어디?
핑.
아, 어디까지 왜 저까지 들어갔대?
이 번 핑?
여기까지 다 비어있어.
멀리 들어갔
다 비어있어. 천천히 와. 와, 세 명, 여기 세 명 있다.
멀리 들어갔다. 멀리.
뭐야, 여기 꿀이다.
이 번 핑?
어어어, 얘 능선 올린다 얘네.
가는 중 가는 중.
우리 나 나 몰라. 얘 뭐 보급 먹으러 둘 뛰는 거 같은데?
어.
와, 버거 맛있겠다. 나도 잘 먹는데.
아니네.
아, 진짜 바위가 있냐 거기에.
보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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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지.
우와. 잠시만.
잡을까 잡을까?
나 드링크만 좀 마시고. 준비 어디?
어, 봤다. 우리 걸렸어. 우리 걸렸어 걸렸어.
어, 진짜 걸렸노?
<laughs>
이거 초록색 옷이라 걸렸다 이거는.
<gasps> 저기 차 대 있다.
한번 동시에 뚝. 와우.
와, 쟤 잘 쏜다. 근데 뭐냐? 쟤 뛰어서 돌아온다.
좋았어.
돌아온다. 아래에서.
안전띠.
아. 어, 저기
소리 내면서 저로 골로 가도 되나요?
응, 이제 와. 나 소리 이미 쐈어.
뭐야 쟤.
정확히 이 번 핑 뒤에서 살리고 있어요.
저기 이백십오 도 버기 보여? 계속 오른쪽 도는데?
어, 확인 확인.
기절.
나이스.
또 하나 더 들어온다.
뭐야?
차. 뭐야, 쟤 쏘면서 들어오는데?
아, 차 두 대, 밑에 차 두 대.
오, 오토바이. 어, 바로 앞에 저기 있으니까 무서워서 못 쏘겠네.
기절. 더 있었는데?
한 대, 두 대.
하나 기절.
두 대 맞춰놨어, 걔.
살리러 온다. 이백팔십오, 이백팔십오 살리러 온다. 언덕 뒤에 있어.
이팔오?
이백팔십오. 여기.
체크. 우리 그럼 자리가 뭐 지금 당장 괜찮긴 한데.
그냥 기절해 있어가지고 살리러 올 것 같거든?
여기 다 잡았어 일단.
여기도
그럼 먹으면 되지 그러면.
아, 앙, 앙.
여기 내 핑에 하나 기절해 있어. 내 핑에.
체크.
어, 살아있어?
음.
멀쩡하네. 잘 붙어있네. 멀쩡한 게 생명이 잘 붙어있구만.
오케이 오케이. 보정이랑 하프그립 줄어가는 중.
일 번 왼
어, 답이야 답이야.
어 어
야, 답.
체크. 땀 위치 확인.
어디야, 어디야?
어.
뭐 저 땀인지 모르겠어 쟤. 하나 둘, 두 명 이상? 어?
뛴다 도로는.
도로 위 한 대.
한 대.
컷.
두 대. 컷.
오. 오 씨.
저 차! 이백십오 도. 아, 저 너무 멀잖아. 저 차, 차 지나간다.
라이더.
차, 차 뺐다. 다리 빠졌다 쟤. 일 번 핑 애들.
어디 어디 어디.
산 뒤로 능선. 그 차 집 오른쪽 능선. 어, 님들 앞에. 볼림보 앞에 능선. 이백 도 능선, 이백 도. 인기 아까 차 가던데?
바로 앞에 왔어 거기?
어, 아까 차 올라가던데?
잠시만. 나는 좀 쇼핑 좀 하고. 아 에미사 먹을란다 그냥.
아, 차 올린 거 확인. 버기.
어딨어 위치? 나 잘 모르겠어.
그 아까 말했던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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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아, 그대로 있어? 음, 어, 뭐야. 겁나 가깝네. 저쪽 이번 핑이 저쪽인데 다른 데인데?
이번에 있다고?
이 번 이 번 아니야?
방종했어요? 우리 하나 한 판 남았을 텐데?
네.
어, 뭐야 여기 뭐야 이.
왕구!
네, 잡았어 잡았어.
살아있지? 오케이. 뭔가 죽었을 리가 없지.
내 앞에 돌에 또 하나 있다.
어?
여기 세웠어 얘. 수류탄 날라온다.
보인다. 여기 있어 여기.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갔어 올라갔어. 한 방! 맞췄어요?
나 땀 만들면 죽는데 이거 그 저주 있는데.
이거 집 안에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이번에?
그럼 내가
집안으로 갔어 거기. 무슨 소리야? 내가 수류탄 던져줄게.
아, 올라온다. 라스트 집일 거야.
아 맞.
집 보고 있는데 얼굴 한 번 안 뺏고 마는데?
어 뭐야 이거 왜 튕겨나와?
그거 벽인데?
그 왼쪽 거는 문 닫혀 있어. 왼쪽 거 벽이야. 제일 왼쪽 창문.
그래요?
나 수류탄 맞았어. 어! 아!
너무 조용한?
아! 아! 누가 수류탄 갔어!
<laughs>
야, 이 나쁜 놈아.
굴림보인데 굴림보? 여기 없으면
없는데?
차가 여기 세웠었는데.
어디 있는 거야? 마무리해 주십시오.
오케이. 베릴 삼 배 써봐야겠다. 아니 육 배. 베릴 육 배 삼 배율 연사로.
살려달라는 것 같은데? 어? 너 그러다 죽어! <laughs>
아 안돼!
후!
아!
사람 같은 놈들.